날 뜨겁지요? 이 뜨거운 아스팔트의 열기보다 우리 철도 노동자들의 열기가 더 뜨겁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 작년에 우리 철도 노동자들이 철산법 개혁안을 막아냈습니다. 정말 훌륭한 우리 철도 노동자들입니다. 하지만 지난 이십 년 동안 철도 민영화를 포기하지 않고 아직도 철도 쪼개기에 혈안이 돼 있는 이 국토부 앞에서 우리 철도 노동자들이 다시 모였습니다. 저의 강력한 투쟁 의지를 담아 조합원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전국 철도 노동조합 중앙쟁의대책위원장 최명호입니다. 투쟁! 저들은 안전을 얘기합니다. 철도 최고의 가치는 안전이 맞습니다. 최소 천 명이 타고 삼백 킬로미터 이상의 질주하는 철도 안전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철도 인력 부족은 비단 어제 오늘만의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천오백육십육 명 외주화 인력 감축이 진행 중입니다. 충원에도 모자란 인력을 줄이고 외주화하려 합니다. 외주화는 비정규직을 확대하고 노동자들을 차별화시키며 안전을 위험으로 내몰은 아주 나쁜 정책입니다. 팔 년 전 구의역 참사와 수많은 외주 하청업체 노동자들의 솔로변 참사를 잊었습니까? 비정규직 차별을 철폐하고 노동자의 안전과 양극화를 해소해야 할 정부가 오히려 죽음의 외주화를 확산시키라는 것은 철도의 안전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철도 노동자는 공공기관 혁신으로 교묘히 포장한 외주화 인력 감축을 거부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포장해도 외주화 인력은 네트워크 산업인 철도의 안전을 파괴할 뿐입니다. 인력 감축 외주화는 시민의 안전 문제입니다. 철도 노동자는 시민의 안전을 위협하는 외주화 인력 감축을 결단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사조 이교대 전환은 어떻습니까? 철도 노동자는 철철비 철야 막교대 기나긴 어둠을 넘어 지난 이천이 년 총파업 총력 투쟁으로 삼 조 이교대와 교본 조합원의 주 휴일을 쟁취했습니다. 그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철철비 철야 막교대를 멈추고 삼 조 이교대로 근무체계를 바꾸자 한 해 많게는 사십 명 자, 작업 중 순직하던 철도 노동자의 사망 소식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이천십팔 년 노사 합의로 삼 조 이교대를 사 조 이교대로 전환키로 하였습니다. 다른 동종업체에 비해 늦은 합의였지만 철도 노동자의 기대는 너무나 컸습니다. 그러나 국토부가 변경 승인을 미루면서 육 년 넘게 시범 운영에 머물러 있습니다. 삼 조 이교대는 야간 연속 근무란, 근무라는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이를 극복하자는 게 지난 이천십팔 년 노사합의 사 조 이교대 전환입니다. 안전을 위해서라도 사 조 이교대 전환은 필연입니다. 국토부는 사 조 이교대 승인을 미끼로 위험천만한 외주화를 강요하는 폭주를 멈춰야 합니다. 노동자와 열차 안전을 위해 사 조 이교대 근무체계 변경을 즉시 해야 합니다. 감시 카메라는 어떻습니까? 그들도 인정했듯이 감시 카메라로 사고를 줄일 수 있다는 근거는 너무 희박합니다. 비행기 조종실에는 씨씨티비가 없습니다. 한때 씨씨티비를 설치 추진했지만 씨씨티비보다 기장과 부기장 이인승을 하는 게 더 안전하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운전실 감시 카메라는 기관사의 행동을 기록하고 관찰할 뿐입니다. 좁은 열차의 운전실에서 나를 감시하는 장비를 설치하겠다는 것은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조치입니다. 상시적인 감시 속에 놓인 기관사는 자신의 행동과 조작 하나하나가 기록되면서 높은 업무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기관사의 지나친 긴장은 오히려 사고의 위험을 높일 따름입니다.
안전에 노사가 따로 없듯 국토부도 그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열차 안전을 위한 운전실 감시 카메라의 일방적 설치 운영 계획을 중단하고 실효적인 대책 마련을 위해 국토부의 책임 있는 협의를 촉구합니다. 수서행 케이티엑스 문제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작년 구월 수서행 케이티엑스 운행을 요구하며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수서행 케이티엑스는 국토부가 철도 쪼개기로 줄인 수서 부산 좌석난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안입니다. 수서행 케이티엑스는 열차 운영 효율을 높이고 시민 불편을 해소하는 길입니다. 시민 편익을 위한다면 더 이상 미룰 이유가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국토부는 결단해야 합니다. 그리고 철도 안전을 위해서 케이티엑스, 에스알티 고속철도 통합해야 합니다. 자랑스러운 조합원 동지 여러분, 우리는 성과급과 관련한 합의를 이천십사 년, 십오 년, 십팔 년 세 차례 합의하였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공사와 정부도 불합리함을 인정해서 노사 합의로 정상 지급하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윤석열 정권으로 바뀌면서 또다시 일방적인 기재부 지침 하나로 성과급이 삭감되었습니다. 연 사 퍼센트씩 오 년간 이십 퍼센트를 삭감한다고 합니다. 이는 명백히 노사 합의 임금 협약 위반이고 임금 체불입니다. 올해는 기재부의 악덕 지침을 폐기하는, 그중에서도 총액 인건비를 넘어서는 힘겨운 투쟁이 될 것입니다. 기재부의 총액 인건비 지침은 철도 노동자의 노동을 폄하하고 임금 노예로 만들어 서로 싸우게 만드는 노동자 파괴 지침입니다. 노사 간 임금 협약을 무시한 공운위의 결정으로 올해 정부가 정한 임금 가이드라인조차 지켜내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임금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됩니다. 이에 이천이십사 년 우리 철도 노동자들 투쟁은 시작되었습니다. 저들이 안전이란 이름으로 철도 안전을 파괴한다면 철도 노동자는 투쟁으로 정면 돌파할 것입니다.
지난 이십 년 넘게 철도 현장을 지켜왔던 철도 노동자의 의리와 단결된 힘으로 철도 안전을 지켜내고 정당한 우리의 임금 쟁취를 위해 힘차게 투쟁합시다. 구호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외주와 인력 감축 중단하고 사조교대 승인하라. 사조교대 승인하라. 사조교대 승인하라. 투쟁. 노사합의 위반하는 성과급 삭감 지침 철회하라. 삭감 지침 철회하라. 투쟁. 막판에 잘 안 맞네요. 예, 날 더운데 고생 많으셨습니다. 힘차게 투쟁합시다. 투쟁!
예.
고맙습니다.
예, 정말 많이 오셨네요. 날씨가 따뜻합니다. 그늘 한 점 없는데요. 이런 집회 장소를 잡으신 아, 최명호 위원장님을 <laughs> 원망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난해 동지들의 투쟁으로 철산법 개악 막아내고 그리고 감시카메라 저지, 부당징계 저지 투쟁을 이어가고 있는 철도 노동조합 동지 여러분, 우리는 지난 이삼십 년간 단 한시도 투쟁을 멈춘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이신 동지들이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공공운수노조 위원장 엄길용입니다. 투쟁! 네, 동지 여러분, 제가 아, 억울한 얘기 잠깐 하나 하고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서울차량 조합원입니다. 지난해 위원장 투쟁 명령으로 준법 투쟁에 참여했습니다. 그리고 어, 감봉 징계를 받았다가 재심해서 견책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서울차량 지부장이랑 최명호 위원장님이 저한테 자범이라고 합니다. 자범. 동지 여러분, 제가 이런 소리 들어도 되겠습니까? 아, 그래요? 아, 근데 한편으로는 이해가 갑니다. 뭐냐면은 지금까지 철도노조가 얼마나 투쟁을 많이 해왔고 얼마나 중징계를 많이 받았으면 감봉이나 견책은 징계에도 끼지 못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우리 동지들이 더 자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동지 여러분, 공공운수노조는 공공성 강화, 노동권 확대를 핵심 가치로 하고 있습니다. 공공성 노동권이 뭐 별거겠습니까? 우리가 국민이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것들은 국가가 책임져라. 이것이 공공성 확대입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차별받지 않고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일하자, 그런 권리를 확대하자, 이것이 노동권입니다. 저는 이러한 우리의 가치가 철도 동지들의 투쟁의 목표와 요구와도 정확하게 일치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철도는 공공교통의 중심입니다. 동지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이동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적자 타령하면서 구조조정, 민영화 획책할 것이 아니고 국민들한테 안전과 편리성을 서비스해야 됩니다. 그것이 공공기관의 역할 아니겠습니까? 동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리고 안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철도는요, 교번, 교대 이런 불안정 노동이 광범위하고 현장의 위험이 늘 상존하는 사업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까지 인력 증원, 구조조정 중단, 온전한 사조 이교대 쟁취 등을 목표로 내걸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금까지 외쳐왔던 공공철도 건설 아니겠습니까? 동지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 우리의 상급단체인 공공운수노조 그리고 철도노조의 요구와 목표가 정확하게 일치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함께하는 투쟁을 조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단위 사업장에서 동지들이 혼자서 하기 버거운, 그렇지만 반드시 해야 될 투쟁 광범위하게 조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경쟁만 부추기는 직무급제, 동지 여러분, 폐지시켜야죠. 예, 맞습니다. 폐지시켜야 됩니다. 그리고 실질임금 삭감시키고 노사 자율교섭을 금지시키고 원천적으로 금지시키고 있는 서-, 어, 정액인건비제 반드시 없애야 됩니다. 이런저런 요구하고 그동안 우리가 파업도 많이 해왔습니다. 단체 행동해도 지금 열차는 쌩쌩 달리고 있습니다. 동지 여러분, 이런 잘못된 필수 이주 업무제 폐지시켜야죠. 그런 투쟁을 하자고 합니다. 우리 공공운수노조가 하자고 합니다. 동지 여러분, 같이 투쟁을 결의해 주십시오. 그러면은 이런 투쟁 철도 동지들 혼자가 아니고 공공운수노조 내에 공공기관 동지들 이십오만 우리 조합원들이 함께하는 투쟁 반드시 만들어내겠다고 약속드립니다. 동지 여러분, 윤석열 정권 이 년이 지났습니다. 정말 지긋지긋합니다. 아직 삼 년이 남았죠. 암담합니다. 지난 총선에서 집권 여당과 윤석열 정권 심판받았습니다. 지지율이 지금 역대 최악 바닥을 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생각해 보십시오. 윤석열이 공기업 구조조정 민영화 노조 탄압 멈출 것 같습니까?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서울교통공사가 무려 서른여섯 명의 해고자를 만들어냈습니다.
저는요, 윤석열 정권이 구조조정, 민영화, 인력 감축 등 또 노조 탄압 등 더 강화하면 강화했지 중단할 것 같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더 뭉쳐서 단결하자고 호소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역할을 우리 공공운수노조가 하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자신감을 가지고 투쟁을 결의해 주십시오. 우리는 정권에 맞서서 이천십육 년 공공운수 노동자들이 총파업을 통해서 성과연봉제를 막아낸 소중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투쟁을 통해서 정말 막대먹은 박근혜 정권을 몰아내는데 기폭제 역할을 헌 만든 소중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조직하고 준비하겠습니다. 동지들과 함께 연대를 확대하고 함께하는 투쟁, 그래서 끝끝내 우리 철도노동조합이 승리하는 투쟁, 공공운수노조가 모두 승리하는 투쟁 만들겠습니다. 동지 여러분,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동지들의 기대에 부응해서 실망시키지 않고 반드시 승리하는 투쟁 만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투쟁!